This is our good. 아, 치어리더 다 한 번만 안아주시면 안 돼요?
치워. 오.
안녕. 오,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우와, 얘들아, 나 다 안았다. 치어리더 언니들 예뻐요.
치어리더.
얘들아, 나 여캠 보느라, 와, 좆된다. 나 오줌 싼 거 같은데? 야, 정신을 못 차리겠다. 우와. 와, 저 언니 엉덩이 개빡세. 옷 갈아입을 때가 아니에요. 이리 와, 이리 와요, 우리. 얼른 이리 와요. 우리 여캠 구경하러 가야 돼. 얘들아, 그렇지, 그렇지. 우리는, 이게, 얘들아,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얘들아. 아니, 옷 갈아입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얘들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얘들아, 여캠이나. 우와, 다 음악 BJ이신 거예요? 네. 우와, 음악 BJ분들 얼굴까지 너무 이쁘세요. 서수기리님이다. 야, 근데 아까 내가 진짜 엉덩이 빡센 언니 봤었는데 어디 갔지? 야, 나 아까 진짜 공댕이 개빡센 언니 봤단 말이야. 개빡센 언니 봤어. 어디 갔지? 엉덩이 개빡센 언니 있어. 진짜 뒤졌어. 진짜 완전 개찐탱이었다니까, 얘들아. 키가 몇이에요? 67이에요. 진짜 왜 이렇게 예쁘세요?
제니 89님표 호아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원래 태어날 때부터 예쁘신 거예요?
본방 아니야 빠똥아.
한 번만 화면 잡아도 다 와주시면 안 돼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나도 사랑해요. 여자 쳤어. 오. 안녕하세요. 여러분, BJ 준성님 되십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칵채민입니다.
아, 네. 아, 근데 이거 탭 안 떼세요?
이거 세핑 사서 티내려고, 아디다스 어제 세핑 사와서 티내려고 안 떼고 있어요.
아, 진짜요? 캡이 인싸시네요.
그럼요. 이것도 인싸, 이거 인싸템!
와!
그럼요. 이거 저희 방 애들이 알려줬어요. 인싸템이라고.
자, 둘, 셋.
그럼요, 그럼요. 왜 부끄러워.
자, 테스팅.
어?
위원님, 근데 오늘 또 재밌게 아이고, 또 가던
우리 같은 팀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아, 네.
제니 89님표 호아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준성님 화이팅 하세요.
아이, 누나.
BJ님 조심하세요.
이모라니. 이모라니. 아니. 안녕하세요, 미래입니다.
들과 BJ분들께서는 각자의 팀을 찾아주시는데요.
미래님이랑 수진이 진짜 너무 예뻐서 어떡해. 이게 다른 팀이에요?
리셉션 쪽에서 팀 명찰이랑요, 그리고 팀티, 그리고 선물을 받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자, 이 점 참고해 주셔서 자, 각자의 팀 텐트로 입장을 해주신 박스 보시면은요, 음료수하고 물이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
같은 팀이다. 우와. 이게 팀이에요? 나 잘하고 있어.
같이 이용을 해주시면서 잠시만.
좋아, 좋아. 여캠을 찾아라. Let's go.
이거는 여캠 부럽지 않게 mini 찌찌에 넣을게요.
캬퇴 애청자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인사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여캠 여캠.
야, 몇 명 있어?
이거 아니요, 아니요.
300명? 와, 역시 미니 잘 나간다.
인사, 이 닉네임 한 번씩만 불러주세요. 인사입니다.
저는 주양올렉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소심이 안녕.
해주셔서 짐을 꾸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키가 몇 센치예요? 우와, 176이라고요? 이거 안 차고도? 신발 벗고도 176이에요? 우와, 개쩐다. 어떻게 176이면 관절에 무리 안 가나요? 진짜 이뻐.
주시고요.
오, 진짜 이뻐.
그리고 팀티 네, 갈아입어 주시고요.
오, 진짜 이뻐. 너무 팬입니다.
노란색 텐트에는 여성분들이 옷을 갈아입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이쁘다.
네, 지금 현재 남성분들은 파란색 텐트에서 옷을 갈아입고 각자의 텐트로 이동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여유 지켜, 여유. 야, 평정심 들어와, 평정심, 평정심. 평정심 들어와. 오, 오.
이제 곧 모든 분들이 함께 입장이 완료될 예정입니다.
예쁘다, 예쁘다.
잠시만 기다려주시고 분들은 옷을 갈아입으시면서 본인의 텐트이시면은 네, 그곳에 짐을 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뭘까요? 와, 이거는 연주님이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제 곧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연주아니요, 감사합니다.
너무 예쁘시네요. 제 동갑이에요.
동갑이야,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자, 이제 거의 다 입장이 완료된 것 같은데요.
번호요, 번호요. 어떻게 나 번호 달렸어, 번호 달렸어.
노란색 팀 텐트 쪽에서 옷을
번호 당장 주세요.
아, 당장 드릴게요.
갈아입고 입고 계시다.
네, 안녕하세요. BJ 민만숙입니다. 이야! 여기서도요.
안녕하세요, bj 칵테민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우와.
아프리카티비 관악대회 더 기똥찬 체육대회.
저희 방 미션이가 사장님 진짜
선물했습니다. 정신 차려.
자, 마지막 공지하겠습니다.
팬이에요. 최고 팬.
지금
아, 죄송하지만 너무 예쁘신데 혹시 인사 한 번만 가능할까요?
캬퇴 애청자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미니야 캐 이응 오고 있다.
아니요, 아니요. BJ 희주님이랑 BJ 여리님 되세요. 혹시 여러분 미니.
수지야. 광고 언니 다 모르는 사람이야.
에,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누구요? mini 누군데요? mini 누군데요? 저요? 저예요. 저요, 저요. BJ다. BJ다, BJ다.
저 뒤에 마스크녀, 마스크 언니 누구? 저 뒤에.
아이쿠야. 아이고. 가버렸네. 가버렸네. 아이고, 아이고, 자연스럽게 넘어졌는데 가버렸네. 예쁜 언니, 어디 가요? 저기요. 예쁜 언니. 예쁜 언니. 예쁜, 예쁜 언니. 예쁜 언니. 예쁜, 예쁜 언니. 예쁜 언니. 예쁜, 예쁜 언니.
예쁜 언니를 찾아라. 예쁜 언니를 찾아라. 뚜룬 뚜룬 뚜두룬 뚜르 뚜두르. 저기야, 청순 언니. 청순 언니 내가 가요. 청순 언니 내가 가요. 거기 기다려. 청순 언니 내가 가요. 네. 네 계시다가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인사 한 번만 가능하실까요?
잠시만요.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배그 BJ 지원이라고 합니다.
인사.
안녕하세요.
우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예쁘세요.
어디? 뭐, 턱 올릴 수 있겠는데요.
아, 오세블리님, 오세블리 잠깐만요.
턱 올릴 수.
아, 고박이 했을 때 같이 나갔었어요. 아, 오세블리님에서 오세블리님. 나 근데 너무 더워. 나 너무 더워, 너무 더워. 흡사님 아니야. 나 진짜 구라 안 치고 땀 흘렸어. 안녕하세요. 혹시
정말 소심해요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미니가 왕왕왕 미니야 해나 남캐 보고 싶대잖아.
큐니 요즘 진짜 완전 반응 진짜 좋은 큐니 여러분.
해나랑 손절해 왕 미니야.
파이팅 파이팅. 야, 아 예쁘다. 아 예쁘다. 아 BJ도 예쁘다. 미국에서 미국 방송하시고 그러시죠. 저 종종 봐요.
맞아요.
저 대표 물소거든요. 종종 봐요. 그럼요. 너무 너무 예쁘셔요. Hello.
Hello.
Wow, American 발음. 야, 미국 발음, 미국 발음. 좋댔어, 미국 발음. 터졌어, 터졌어. 여러분, 아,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bj 칵테빈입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예쁘세요.
감사합니다.
얼굴이 왜 이렇게 작아?
훨씬 더 작으시면서.
아니에요.
아, 또 왜 이러시나 몰라, 또. 아이고, 감사합니다.